환영해.
안녕하세요. 중학교 1학년 신지수입니다.
중학교 2학년인 이혜리입니다.
중학교 3학년 박준우라고 합니다.
부모님 따라서 교회를 오기 시작했습니다.
제가 자고 있는 새벽 시간에 엄마와 할머니가 그 교회에 나가는 것을 <laughs> 보고 저도 같이 따라가고 싶다고 해서 처음으로 교회를 가게 됐고,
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고 수련회를 통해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
꾸준히 교회 나오고 예배에 참여하고 교회 활동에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는 신앙도 더 성숙해져 갈 수 있고 믿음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학원 보충이 있을 때 교회에 핑계를 대고 빠질 수가 있는, 제가 힘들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원동력이 돼줍니다.
집이 멀다 보니 일찍 일어나서 교회를 오는 게 힘들었습니다.
지금 힘들어 보여요? <laughs>
뭔가 큐티하기나 말씀 읽기나 기도하는 게 뭔가 습관처럼 하게 되는, 아무런 그런 생각이 없이 하면서 약간 그런 때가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학원에서도 주말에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럴 때 이제 학원을 포기하고 이제 교회에 나와야 되는데, 그럴 때 내가 못 들은 수업을 내가 과연 나중에 잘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부담이 있어서 그런 어려운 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필요할 때 도움을 주시고 해결 방안을 찾아주시는 분입니다.
하나님은 뭔가 불빛 같은 분이신 것 같습니다. 어둠 속에 있을 때 불빛이 보이면은 딱 그 불빛만 보고 따라갈 수 있게 되잖아요. 하나님은 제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이고 또 어떻게 가야 하는지 정확히 보여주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.
제가 만난 예수님은 친구입니다. 저의 속마음을 정말 진실되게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
행복한 교회 생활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진심으로 환영한다고 말해주고 싶고, 그리고 꼭 같이 와가지고 얼굴 보고 인사하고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정말 기쁠 것 같아.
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너희들이 됐으면 좋겠어. 고마워.
얘들아!
내가 만난 예수님을
만나길 바래.
와, 환영해. 교회에서 보자. 와.